고 정주영 현대그룹 명예회장 있잖아요. 그분이 평상시에 이 말씀을 제일 많이 하셨대요. 뭐냐면 직원들이요, 온갖 정보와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와가지고 이 사업은 이래서 안 되고 저 사업은 저래서 불가능합니다. 이건 이래서 안 되고요. 저거는 여기서 막히고요. 이거는 저 법이 안 되고요. 이거는 너무 엄청나서 안 됩니다. 할 때 고 정주영 회장이 그런 모든 보고를 받고 나서 항상 던졌던 한마디, 해봤어? 이거라는 거예요. 일단 한번 해봐. 안 해봤잖아. 이 말이라는 거예요. 그 말이 떠올랐습니다. 어, 이 질문 앞에서 그 어떤 똑똑한 이유나 변명도 소용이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이 말씀을, 이 말씀과 같이 묵상이 되었습니다. 성도 여러분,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가 요셉 자손들에게 던지고 있는 응답이 바로 이것과 똑같은 영적인 도전입니다.